오늘 일요일입니다. 아침 일찍에 연남동 여기 가로수길 뒤쪽에 단독주택 와 있는데, 이 주변에도 지금 한 불과 한 10년도 안 됐죠. 10년도 안 된 사이에 여기 홍대 주변으로 이게 정말로 많은, 이 기찻길이었는데 이쪽에 바뀌는 바람에 뒤에 단독주택들도 다 건물이 바뀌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 다 이 조그만 한 뭐 30년, 40년 된 건물들이었는데 다 빌라 그래요. 거기 1인 가구, 2인 가구 쪽으로 해갖고 여기도 카페 골목처럼 해갖고요. 여기 커피숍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바로 뒷골목에 이 단독주택 건물인데 주차하면서 이게 차가 진출이 불편해갖고 과속방지턱을 전에 설치를 했던 건데 뭐 이게 다시 와보니까 이게 아직도 멀쩡하네요. 하여튼 이 과속방지턱은 이게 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초등학교 앞이나 이제 그 위험지역 같은 데 보면 이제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, 여기도 이제 경사면이 턱이 높아갖고 여기도 한 10도 이상, 15도 정도 되죠. 그래서 인치 옆에다가 설치를 했더니만 이렇게 편리하고 일반 자가용도 여기 뒤에 안에 보면 렌지로버하고 벤츠 뭐 수입차들 많이 있는데 이쪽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타고 다니죠. 차가 하부가 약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. 아니면 경사면을 다 여기 앞에를 깔아야 돼요. 이 턱이 굉장히 높아요. 여기도 다 쓰이는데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주변에도 가끔씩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, 이렇게 하게 되면 비용도 저렴하고 탈부착하기도 편하고 설치가 용이합니다. 그래서 잘 보시고 동영상 보시고 잘 참조해서 이 주변에 뭐 연남동 아니어도 홍대, 합정동 이쪽에 망원동 주변, 그 다음에 동교동, 이쪽 바로 옆에 동교동입니다. 그러니까 잘 보시고 참조해서 주차장 공간이 좀 굉장히 불편하거나 하부가 닿는 경우 잘 참조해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아침 일찍 왔는데요. 또 다음에 이동하면서 또 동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